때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팔로 치려고 한단 말이에요. 백핸드를 팔로 치려고 해요. 그러면 팔로 치려고 하면은 몸에서 팔이 분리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늘어나면, 여기가 늘어나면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좁혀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좁히면 힘이 있어요. 벌리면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차이점이 뭐냐면은 제가 이걸 좁히잖아요. 이렇게. 기분상으로는, 기분상으로 이렇게까지 한다 생각하고 쳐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여기서 내가 가잖아요. 그러면 붙였죠. 이렇게. 붙은 상태에서, 그죠? 근데 이걸 벌리잖아요. 확 벌어져요. 스매싱은 내가 아무리 강하게 때려도 이 몸에 막혀요. 그죠? 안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잘못 치든 잘 치든 간에 얘가 부상의 위험이 없어요. 포핸드는 부상의 위험이 없죠. 막았으니까 몸으로. 근데 얘는 백핸드는 내 몸에서 멀리 떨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떨어지려고 하면은 여기가 늘어나면서 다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내가 만약 공이 멀리 있어요. 그러면 저걸 쳐야 되면은 이 몸이 가서 쳐야 되지, 몸은 안 가는데 팔만 이렇게 가면은 여기 무조건 부상이에요. 예. 그래서 이 근육을 안 다치게 하려면은 항상 어깨하고 이 라켓 헤드를 직선으로 이게 딱 맞춰야 돼요. 여기를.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를 맞춰요. 내가 얘는 얼마든지 빼도 상관없어요. 얼마든지 빼도 상관없는데 요 어깨가 여기 있었으면 딱 치면 얘가 여기 어깨에 맞춰야 돼요. 여기에서 더 나가면 안 돼요. 여기에서 덜 나가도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 맞춰요. 그러면 예를 들어 내가 이렇게 서 있었는데 공이 여기 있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공을 치려면 어깨를 여기다가 보여주고 맞추면 공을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맞추면. 근데 얘는 이쪽 보고 이러면 안 나가지. 이래도 안 나가요. 항상 맞아야 돼, 이게. 예. 그러니까 그것만 신경 쓰면 돼요. 백핸드는. 그리고 나머지는 내가 여기까지 던져준 상태에서 손목에 힘을 빼고 손목만 딱 돌려주면 돼요. 이렇게. 골프할 때 해줘, 골프할 때. 반대쪽으로 릴리즈 하는 거, 이렇게. 이게, 이게, 이, 이 팔뚝을 틀어준단 말이에요. 배드민턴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얘만 틀어주면 돼. 근데 이거를 팔뚝을 돌려서 공을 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안 되는 게 뭐냐면 팔뚝을 돌리지 않고 손목으로 이렇게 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팔뚝을 돌려야 돼. 골프도 마찬가지. 여기서 딱 돌리잖아요. 이 팔뚝을. 손목을 쓰면 안 돼요. 틀어야 돼요. 똑같이 배드민턴도 마찬가지로. 해봐.